네, 오늘 함께 시편 십사 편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시편 십사 편은 이 악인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악인들의 모든 그 악행, 그것이 근본적으로 어, 그들이 하나님이 없다, 뭐 무신론이라고 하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에서 어, 비롯되는 것임을 가르치는 지혜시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어, 왜 악인들이 그 있는 거냐, 또 악인, 왜 그 악인들이 왜 그런 일들을 저지르는 거냐, 어, 하나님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주는 어, 시편이라고, 어, 시편이라는 거죠. 뭐, 뭐 그 말씀처럼요. 오늘 시편 십사 편의 일 절부터 삼, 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시인이 악인이 의인을 박해하고 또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탈하는, 이스라엘을 그 쳐들어오는 그런 현실을 보면서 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 또 십삼, 삼 절인가요? 하나님이 보신단 말이에요. 하나, 이 절이네요. 하나님이 이렇게 혹시 그들 중에 지혜로운 사람, 뭐 하나님을 마음에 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는데 한 사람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내용을, 어, 이 내용이 우리에게 마, 말해주고자 하는 게 뭐냐면, 그 서두에도 지혜시에 대한 부분에서도 말씀했던 것처럼 이 악함의 근원, 그 어리석음, 그것이 뭐냐면 악함이 곧 어리석음으로부터 오는데 이 어리석음이 어떤 어리석음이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어리석음부터 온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잖아요. 왜 악인, 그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걸까? 어. 그렇잖아요. 우리는 다 하나님이 있는 걸 믿고 알고 있는데 왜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걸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게 그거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예요. 음, 우리가 알고 믿고 따르고 있지만 우리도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적은 없어요. 어, 마찬가지겠죠? 뭐 악인들, 어리석은 사람들도 어, 뭐 그들뿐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왜? 영적인 존재니까. 그리고 인간은 음, 물, 그 육적, 육적인 존재, 물질적인 것만 볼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우리는요 영적인 것을 볼 수 없단 말이에요. 음, 악인들은, 어리석은 자들은 보이지 않으니까. 물론 성경을 보면 어, 이렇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어, 우리 뭐 성경 위인들과 이렇게 우리 조상들이라고 해야 되나, 믿음의 조상들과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또 그들의 명령을 따르는 어, 내용들이 나와요. 아, 그럼 이건 영적인 존재가 아닌 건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아무리 그 눈에 보이는 존재로 나타났다 할지라지만 하지만 그 눈에 보이는 존재가 그 천사들을 어, 나타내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천사를 이야기하는데 뭐 아기, 아기가 뭐 이렇게 어, 있는 모습으로 봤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영적인 존재를 본 분들 가운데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분들은 건장한 청년이 이게 뭐 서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적인 존재가요, 그렇게 보여질 뿐이지 그, 그 존재 자체가 어, 사람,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 어, 이런 모습이야 라고는 할 수 없다는 거죠. 아무튼 뭐 그거 뭐 차치하고서라도 이 세상에는요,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 분명히 존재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쉽게 우리가 지금 숨을 쉬고 있는 거, 왜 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눈엔 보이지는 않지만 산소가 있는 거고, 예, 공기가 있기 때문에 숨을 쉬는 거잖아요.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런 것만 생각을 해도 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것이 있구나 라는 것만 조금만 생각해봐도 어, 분명히 그래, 영적인 존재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조, 그런 어리석은 악한 악인들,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못 한다는 거예요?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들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이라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사실요, 우리가요, 산소보다 공기보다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대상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영적으로 무지해서 그런 거지, 하나님은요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진지하게 우리 자, 자, 조, 존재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요, 분명히 뭐 하나님은 아니고서라도, 하나님은 아니다라고 할지라도요, 영적인 존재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우리의 존재 자체가요, 우리가 이 땅에 온 것 자체가요, 우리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누구의 형상을 본받아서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요, <coughs> 조금만 깊이, 깊이 생각을 해도요, 그 영적인 존재가 있다는 것을요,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뭐 이렇게 단정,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좀 그렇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어떻게 보면요, 진지하게 자기 자신조차도 바라볼 어, 힘, 어, 아니면 능력, 아니면 지혜, 이런 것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요, 이런 사람들에게 오는 거는 결국은 뭐냐면요, 허무더라고요. 허무. 어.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 어, 이 세상이 끝이에요. 끝. 어. 그러면 그 뒤에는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허무란 말이에요. 음. 우리는요, 이런 어리석음이 없죠, 우리에게는. 근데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찌됐건 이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그 안을 내려다 봤더니 결국은요, 지혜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또 하나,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에게 있는 게 뭔가 봤더니요, 오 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오 절 말씀. 예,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아멘. 예. 그러나 그들은, 아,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뭐 했대요? 두려워하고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은요, 참 희한하게요, 어리석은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에게는요, 또 뭐가 있는 줄 아세요? 두려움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두려움. 어. 시편 기자는요, 그 악인들, 어리석은 사람들의 그 두려움의 그 근원을, 그 원인을 어디에서 생각을 했냐면요, 하나님이 없다 한 곳, 거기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에게 두려움이라는 것이 왜 오냐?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두려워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우리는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니, 시편 기자 다윗이겠죠. 오늘 말씀도 다윗일 텐데, 다윗이요, 정말 하나님 그런 긴급한 상황 가운데 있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분명 아니 두려운 마음은 있죠. 어? 그죠? 죽을까 한다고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니까. 그러나 다윗에게요, 실제적인 두려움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지 않을까 봐, 어? 하나님이 내 곁을 떠날까 봐, 이런 것에 대한 두려움이지 대적에 대한 두려움, 아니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것, 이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은요, 왜 나를 도울 수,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어, 내가 이런 일을 사, 당했을 때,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나를 도울 존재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있는 것은 뭐냐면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두려움. 그리고 오늘 같이 읽었지만 하나님은요, 어디에 계신데요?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하나님이 뭐 한다고요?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두려워할 수 없죠. 아니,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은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요, 그 두려움을 해결하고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여기저기 찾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찾겠습니까? 못 찾죠. 아니, 찾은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요, 결국은요, 다시, 다시 두려움이, 그런 문제가 생기면 또 어떻게 해요? 또 찾아가고 또 묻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는요, 이런 어리석음도요, 이런 두려움도 존재하지 않음을 우리가요, 알고, 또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마지막 말씀이요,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구원을 노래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다윗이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을 기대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중간쯤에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라는 이 문장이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은요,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요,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두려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요. 왜요? 하나님이 계신 줄 믿고 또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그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요, 이게요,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킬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아, 우리에게 그 어리석은 자들에게 지혜를 전해져, 전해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고, 두려워 떠는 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알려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구나. 이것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요, 전도에 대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도에. 아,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이 있는 줄 믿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들인데, 음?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닌데, 어, 어, 악인들이 아닌데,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는 존재인데, 아직도 세상 가운데에는 어리석음에 빠져서 두려움에 빠져서 어찌할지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음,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야 되겠구나. 음, 그들은 어떻게 보면 어, 사단의 포로가 된 사람들이잖아요. 어, 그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야 되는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물론 이 시편 기자의 의도가 그런 의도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그렇게 들려지더라고요. 음, 오늘 뭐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겠죠. 어, 근데 오늘 말씀이 기억남으로 한 번이라도 더, 아, 이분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필요하겠구나. 내가 이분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라도 오늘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렇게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편을 통해서는 어리석은 자들, 그리고 두려움에 떨어, 떨고 있는 사람들, 곧 그 원인을 봤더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없다 하기에 그런 어리석음과 두려움에 빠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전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어, 정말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을 주셔서 살아갈 터인데 누구를 만나든지 특별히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어, 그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가 만난 하나님, 어, 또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시편 기자의 마지막 고백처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도 나타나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